운서 좀 공격적으로 더 들어가도 돼. 그렇지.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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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Nice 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High, high. 한 번 더. Nice 리. 같은 명, 같은 명. 밖에. 진이 받아, 진이 받아.
지영 봐, 지영 봐.
좋아. 괜찮아. Nice 리. 좋아, nice 리.
민수 좋아.
Nice 컷. 아, 까비, 까비, 까비. Nice 컷, nice 컷, nice 컷.
My ball.
<laughs> 됐어.
야, 백해, 백해, 백해.
Back, back.
충분히 많아, 괜찮아. Nice 컷. 주고, 진이 주고. 야, 진이 줘야지. 들어가. 그렇지. 한 번 더. Nice.
운서 좋아, 운서 좋아. 더, 더. 운수야, 리바운드까지.
다음.
Nice 컷. 네, 끝까지. 사, 삼, 사, 삼. 급할 거 없어요. 진아, 만들어, 만들어. Nice. 왔어. 그렇지. 아우 씨. 까비 괜찮아, 잘아. 아이, middle 주지 마. 재영아, middle 주지 마. 민수가 한번 줘야 되는데 이제 받지 못하네. 짧어. 야, 리바 해줘야지.
백해, 백해, 백. 너무 늦게 쐈어. 할게요.
은서야 파도 돼. 은서야 파도 돼. 붙으면. 좋아. 삼이야, 삼, 삼, 삼. 또 멀어지네. 아이. 빼도 돼. 그렇지. 나이스 리. 바로 쏴도 돼. 아.
벌려 벌려 우리가 벌려.
남은 시간 십이 초. 접어, 접어, 접어. 원 시간 네가 봐. 야, 씨. 앞에 좋아. 아이, 좋아, 좋아, 좋아.
Nice nice.
수비 하나 하자, 수비 하나. 태수는 안 나가. 야, 잘 줘야지, 임마. 더 들어가, 은수야. 안 나가, 민수도 안 나가. 아이, 야, 이런 건 너무 쉽게 하면 안 돼. 쟤나 너무 무리하는 하지 마. 편하게. 아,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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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이러지 마. 됐다. 잘 줘, 잘 줘, 잘 줘. 잘 줘야 돼, 민수야. 은수야, 욕심 부려. 밑에 들어가도 되고.
야, 백코트 안 해.
야, 씨. 안 들어가? 일 분. 괜찮아, 괜찮아.
백코트 해야 될 거 아니야.
그래, 진아 이번엔 떨어지지. 트래블 아니야? 저 트래블 잘 걸려, 저렇게 하면. 까비, 까비. 에휴.
나이스 봐라. 야, 이리 봐. 주가 그렇지. 네가 가.
형이가.
그렇지. 한 번 더. 그래. 운서 할 수 있다니까. 속공하면 돼.
하면 잉글램인데 아,
그래. 맞아, 맞아. 지보다 작으면은 완전 올라가. 이 새끼 이것도 리바.
운서야, 운서야, 운서야.
남은 시간 오 점 구 초야. 진아 오 점 구 초야. 빨리 줘. 좋아. 에이.